당신 이름 위하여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네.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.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 저에게 위안이 되나이다.
주님은 나의 목자, 아쉬울 것 없어라.
원수들 보는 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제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옵니다.
주님은 나의 목자, 아쉬울 것 없어라.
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.
주님은 나의 목자, 아쉬울 것 없어라.